매년 사람이 많이 빠져 죽는다는 익사사고 다발 지역. 유독 그곳에 사망자가 많은 이유가 있다는데 물귀신의 한이 서려서일까? 죽음으로 끌어들이는 익사사고 다발 지역의 미스터리를 파헤쳐본다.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에 누군가가 있다. 한 흉가를 둘러싼 흉흉한 소문의 진상을 MC 서영이 직접 밝혀본다. 새롭게 문을 여는 서영의 미스터리 공포, 귀신이 산다. 섹시한 힙합 여전사로 돌아온 미나. 그녀가 소름 끼치는 공포 체험담을 털어놓았다. 실화 이후 더욱 오싹한 분신사바에 얽힌 그녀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본다.
안녕하세요. 트루스토리 레드아이 시즌2의 새 문을 여는 서영입니다. 여러분은 2라는 숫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2라는 숫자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수입니다. 예를 들어 남성과 여성, 낮과 밤, 높음과 낮음, 젊음과 늙음 등이 있는데요. 이외에도 인간을 포함한 많은 동식물의 형태가 좌우 대칭이죠. 이처럼 2라는 숫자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나름대로의 균형을 갖고 있는 수입니다. 이와 같은 의미로 앞으로 트루스토리 레드아이 시즌2에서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보다 객관적인 시선으로 미스터리한 현상들을 풀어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무더위와 함께 본격적으로 찾아온 휴가철. 많은 사람들이 해수욕장이나 강가, 바닷가에서 즐거운 휴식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물이 있는 곳에서는 어떤 곳에서든지 익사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익사자 통계에 따르면 하천, 강변, 우물, 저수지, 하수도 구덩이, 심지어는 고인물에서까지도 익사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보호나 감시가 없는 하천이나 강가, 저수지에서는 익사사고의 90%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때문에 웬만한 저수지나 강에서는 으레 물귀신과 관련된 괴담 하나둘씩 전해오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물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의 증언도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익사사고 다발지역. 과연 이곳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매해 끊임없는 물놀이 사고가 일어난다는 죽음의 강. 그 부근에서 피해를 당한 사람들은 결코 수십만이 사고의 원인이 아니라며 주장하고 있는데.
물귀신이 나온다는 그런 소문도 들리고.
뭐 물귀신이 있다 해서 돛집이 단다 해서 물에 들어가고 그래 안 한다 하니까네.
물속에 살고 있다는 원혼 물귀신. 이는 대개 물에 빠진 사람이 귀신이 되어 물에 있다가 다른 사람을 잡아당겨 익사시킨다고 하는데, 과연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간 것은 물귀신일까? 아니면 단순한 사고인 것일까? 지난 8일 제작진 앞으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다. 그것은 바로 물귀신을 목격했다는 것. 그때 일을 생생히 기억한다는 사례자를 만나보기 위해 제작진은 경상남도 밀양으로 향했다. 우리는 그곳에서 물귀신을 보았다는 김형건 씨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
대학교 1학년 때쯤에 아마 98년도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제가 혼자서 여기로 아마 낚시를 하러 왔었어요. 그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쪽에선가 뭔가 이상하게 막 하는 현상 같은 게 보이더라고요.
평소 낚시를 좋아했다는 사례자. 그는 대학교 1학년 때 낚시를 하기 위해 낙동강으로 향했다. 낚시꾼들이 많이 모인다는 강가에 자리를 잡고 낚싯대를 던진 순간 강물이 출렁거리며 무엇인가 움직이는 듯한 기운을 느꼈다는 김형건 씨. 그 순간 그는 긴장한 마음으로 들고 있던 낚싯대를 더 꽉 잡았다고 하는데,
그 봤던 게 물고기나 수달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물귀신이라고 하더라고요. 낚시꾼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지 않아서 그냥 낚싯대 챙기고 바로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진짜 소름 끼칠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그 부분이.
그 일이 있은 지 얼마 후 우연히 뉴스를 보게 되었다는 사례자. 바로 그때
저기 내가 갔던 데인데?
이군과 김군은 각각 빠져나왔지만 송군은 진흙에 발이 빠져 물 밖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 낚시꾼들의 말대로 낙동강에서 익사사고로 사람들이 죽었다는 내용이 며칠째 방송되었다는 것.
저는 두 번 다시 여기서 낚시하지 않습니다. 귀신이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기 때문에 두 번 다시는 여기 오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낚시 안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곳에는 물귀신이 존재하는 것일까? 혹시 그가 본 것은 수달이 아니었을까? 제작진은 사실 확인을 위해 낙동강 유역 환경청 직원과 함께 낙동강을 찾았다. 처음 사례자가 수달이라고 생각했다는 이상한 물의 흐름. 과연 이 강가에 수달이 생존하고 있는지에 관한 여부를 파악해보기로 했는데,
분명히 그 지역에 자기의 그 영역이라든지 그 방향을 알 수 있기 위해서 배설물을 배설을 합니다. 배설물을 보면은 수달이 여기서 얼마나 빈번하게 활동했는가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수달이 살고 있다. 낙동강 환경청 측의 결과. 우리는 이에 낚시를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수달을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았다.
솔직히 뭐 나는 아직도 보지는 못했는데
본 적이 없고 얘기 듣기에 그런 소리 들었고.
하지만 환경청의 말과는 다르게 수달을 보지 못했다는 낚시꾼들. 그렇다면 살해자가 본 것은 과연 무엇이란 말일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한다는 휴양지 낙동강. 매해 여름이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 하지만 제작진은 이곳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는 기사를 접할 수 있었는데 우리는 낙동강 부근을 담당하고 있는 소방서를 찾았다.
특히 수심이 깊고 물이 차가워 지난 3일에도 일가족 3명 중 한 명이 갑자기 깊어진 물에 익사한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끊임없이 사고가 발생한다는 낙동강. 이곳은 왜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것일까?
유속이 빠르고 수심이 깊으며 물도 차갑고 갑자기 깊어지는 곳이 많기 때문에 피서객 여러분들은 특히 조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곳에서 이처럼 많은 사고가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혹시 이곳에 한 맺힌 혼령이 존재하는 것은 아닐까? 취재를 하던 제작진은 한 할머니에 관한 사연을 들어볼 수 있었는데
낙동강 부근에서 시체를 발견하신 적이 있나요?
근데 한 98년인가 그쯤에 한 할머니가 거기서 돌아가셨는데 시체를 못 찾았어요.
6개월 동안이나 발견되지 못했다는 할머니의 시체. 그 후 실종된 강가보다 한참 떨어진 지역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진짜 놀라웠던 거는 시체가 썩지 않고 6개월 동안 물에 있었는데도 뭐 그 형상 그대로 있다는 게 참 뭐 무섭기도 하고 뭐 그런 거는 뭐 과학적으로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였다. 제작진은 촬영 도중 무엇인가 일치하는 점을 발견했는데
대학교 1학년 때 아마 90.
그것은 바로 살해자가 물귀신을 보았다는 연도와 미스터리한 할머니의 사망 연도가 같았다는 점.
98년인가?
그렇다면 혹시 낙동강에서 나타났다는 물귀신은 사고가 났을 당시 바로 구출되지 못한 한 맺힌 할머니의 혼령이 불러일으킨 재앙은 아니었을까? 제작진은 정말 그곳에 그 당시 원한을 풀지 못한 혼령들이 존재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퇴마사를 모셨다. 마치 그곳에 누군가가 있는 듯 서슴없이 이야기하는 당산 할매.
예, 기운이 안 좋아요. 한이 서려 있는 할머니 영혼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내 집안 사정이고 개인적인 사정이다 보니까 자식들한테도 누가 될까 싶어서 자살.
같이 이렇게 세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해마다 사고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그 할머니 말고도 이렇게 남자분도 있어요. 근데 남자분보다 할머니가 한이 더 많아요.
얼마 후 그녀는 접신이 들린 양 다른 목소리를 내뱉기 시작했다. 마치 할머니의 혼령이 그녀의 몸 안에 들어가 있는 듯 보였는데 그동안 맺힌 한이 많아서인가 연신 눈물을 흘리는 그녀. 과연 할머니에게는 무슨 한이 그토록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인가. 자신의 의지와는 다르게 일찍 생을 마감한 할머니. 자식들에게는 상처로 남게 되었다는데 강에 함께 떠돌고 있다는 한 남자의 혼령. 그것은 바로 그때 함께 익사한 손자의 혼령이라고 했다. 그 당시 혼자 보낸 할머니를 잊지 못하고 이곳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라고 했는데
사시면서 하여튼 이 할머니가 한이 많아요. 가슴에. 남들같이 이렇게 배불리도 많이 못 잡수셨는가 봐요. 배가 고파 배가 고파 그러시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남들이 알까 싶어서 할머니가 지도 새도 모르게 사 이렇게 그래서 가신 것 같아요. 그 할머니.
억울하게 죽은 할머니의 혼령이 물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무속인의 진술. 우리는 그녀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위령식을 지내주기로 했는데 무엇보다 이곳에 한 맺힌 영들의 한을 풀어주는 것이 우선이라는 무속인의 말. 그녀는 들고 있는 방울을 흔들며 목청껏 소리를 질러 영들을 위로하기 시작했다.
그 할머니를 위령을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자손들을 한번 뭐 찾아서 같이 동의를 해서 그렇게 해서 이 할머니 혼령을 한번 달래줬으면.
이 세상에서 풀려고 해도 풀리지 않는 귀신에 관한 미스터리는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는데, 귀신을 본 사람들은 직접 보았다고 주장하며 보지 않은 사람들은 헛것을 보았다며 반대의 의견을 내세우고 있다. 그렇다면 이처럼 귀신을 보았다는 사람들의 심리는 무엇일까?
귀신을 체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제 무의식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귀신을 체험할 수가 있는데요. 내 무의식이 활성화되거나 아니면 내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내 무의식이 직관력이 높아서 무의식의 기운이 활성화될 때, 이럴 때 이제 귀신을 많이 느끼고 접할 수가 있죠. 낙동강가에서 귀신을 많이 본 사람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낙동강가의 어떤 그 자연 환경 자체가 잘 보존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잘 보존되어 있을 때 사람들이 무의식을 깊이 자극할 수 있고 그 자극으로 인해서 귀신도 체험할 수가 있는 거죠.
한 해 평균적으로 2명은 익사한다는 낙동강. 이곳에 존재한다는 물귀신에 관한 근원적 실제 여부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그 강가의 실체는 과연 무엇일까?
사실 익사사고의 대부분은 안전규칙을 무시하거나 위반하는 데서 생겨납니다. 실제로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게 되면 주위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해야 하며 줄이나 허리끈, 페트병, 가방 등 주위 도구를 최대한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수난사고 시 구조요령 등을 평소에 잘 익혀두면 불의의 사고를 사전에 막을 수 있겠죠.